Hello everyone. Welcome, welcome, welcome back to Jake's T V. 안녕하세요. 이근철입니다. I hope you are having a beautiful day full of wonderful moments. 자, 오늘 건강하고 알차고 힘찬 하루 잘 보내고 계시죠? 오늘도 역시요. 네, 열 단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좋은 에너지를 채우는 게 나한테 달려있다라고 생각하면 그 어떤 것도 두렵지 않은데요. 아, 이게 옆에서 조금만 어떤 일이 생기면 내가 막 흔들리잖아요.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흔들리지만 않으면 세상에 어떤 일이 일어나도 다 내가 해결할 수 있겠죠. 자, 그런 마음으로 오늘도 예, 즐겁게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오케이. 백구 번. 오늘은 아이에스에스로 끝난 단어 열 단어 모아봤어요. 자, let's hit the road. Number one. 어, 되게 쉬운 단어예요. 완전 초보 단어입니다. 반드시 알아두세요. 오늘 나온 단어 중에 제일 중요합니다. 얘가 miss. 엠아이에스에스는 우리가 알고 있는 세 가지 뜻이 있죠. 첫 번째는 놓치다라는 뜻, 완전 기본 단어입니다. 그 다음에 누구를 그리워하다라는 단어, 그렇죠. 예, 엠아이에스에스. 세 번째는 결혼 안 한 여자분을 부를 때 miss라고 할 때 엠아이에스에스 쓰잖아요. 그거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 그렇게 정리된다는 거. 그래서 어, 요거는 나중에 한번 결혼하신 분, 결혼 안 한 분, 그걸 구분 없이 부르기 위해서 뭐라고 쓰는지 그것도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일단은 발음이 길게 하시면 안 돼요. 미가 아니고요. miss, miss. 그리워하다, 놓치다. 자, 해보세요. miss. 예문 하나 해드릴게요. 어, 나 기차를 놓쳤어. 내 열차를 놓쳤어. 어떡해. I missed. 지나간 일이니까 I missed my train. I missed my train. 물론 얘를 I have missed my train 이런 식으로 앞에 apostrophe 브이이를 쓰면 방금 놓쳤다의 뜻이 더 강한 거고요. 그냥 I missed my train 그러면은 예, 지금 당장이 아니고 아, 놓쳤어 그때 이런 식의 느낌의 차이는 있어요. 근데 어쨌든 우리는 거기까지는 지금 문법이 아니니까 신경 쓰지 마시고요. 해보세요. I missed my train. 아시겠죠? 자, 그래서 miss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완전 기본 단어죠. Number two. 기차를 놓쳐서 아예 그래. 그래도 안녕하고 뽀뽀해주고 다 인사했는데 다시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K I S S 해보세요. Kiss. 이것도 키가 아니고 kiss. 짧게 해야 되겠죠. 입맞춤. Kiss. Kiss. 되셨습니다. 이건 어려운 게 없으니까 키스 혹은 키스하다. 명사 동사 다 됩니다. 명사 동사란 말이 어려우면 그냥 동작이 동사고요. 그게 아닌 게 하나의 대상으로 보는 게 바로 예, 명사가 되겠습니다. 됐죠? 해보세요. Kiss. 그럼 앞에 miss, kiss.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number three. 일 번, 이 번은 기본 단어고요.
지금 나오는 피아이에스에스는 중급 단어예요. 예, 그래서 피아이에스에스는 아, 우리가 알고 있는 소변을 보다라는 뜻도 있고요. piss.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어, 요거 이 단어로서는 중에서 중 정도 되고요. 중에서 중보다 살짝 위. 그런데 이게 구어체에서 어떻게 쓰이는 줄 아세요? 예, 그게 나를 열받게 해 할 때 뒤에 오에프에프가 붙어가지고요. It pisses me off. 이렇게 써요. 그러면 과거로 쓰면 it pissed me off. It pissed me. 해보세요. It pissed. It pissed me off. Off가 있어야 돼요. It pissed me off. 그러면은 그게 나 열받게 만들었어. 이런 뜻이죠. 그다음에 현재형으로 쓰고 싶으면 it pisses me off처럼 쓰셔야 되는데 됐습니다. 어쨌든 piss off가 열받게 만들다. 영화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제가 이거 해드리는 거예요. 특히 teenage 영화 있죠, 여러분. 어, 어린아이들 주인공인 영화 같은데 이게 정말 Uh, it's really frustrating, okay? It really pisses me off. 그쵸? It really pisses me off. 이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아시겠죠? 자, 열받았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number four. 네, 맨 처음에 열차를 놓쳐서 에, 그래서 아유 안 됐어 하고 뽀뽀해줬고, 하지만 화는 나고 그래서 화나게 하다 소변 보다는 뜻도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그래서 막 투덜대면서 남한테 너가 너 때문에 늦게 왔잖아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거 우리말에서도요, 이걸 빌어와서 써서 그런지 누구를 비난하다, 깎아내리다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 두고 그냥 diss하다, 누구를 diss하다, diss하다 이 말 많이 쓰잖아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도대체 그 diss는 무슨 diss야? 이것 할 때 그 diss야? 그게 아니고 오늘 나온 요 디아이에스에스가 중에서 중상급이에요. 그래서 남을 남에 대해서 남이 없는 자리에서 그 사람을 깎아내리는 거 있죠. 그게 바로 diss입니다. 보세요. diss. 이거 D하고 길게 하시면 안 돼요. 짧게 diss. diss. 그래서 우리가 아는 diss하다 할 때 그 diss예요. 그래서 깎아내리다. 됐죠? 자, 얘는 빈도가 중급 정도 되니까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일 번, 이 번이 중요하고요. 삼 번, 사 번은 좀 떨어지고요. 중급이에요. 그 다음에는 중상급 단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이게 H I S S예요. 보세요. hiss, hiss. 이게 이거예요. 쉬, 쉬, 헤. 이런 식의 느낌이, 그러니까 씩 소리를 내는 거 있죠? 그렇죠? 이걸 바로 hiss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빈도가 더 떨어지니까 나중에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일, 이 번만 특히 miss에 여러 가지 뜻이 있다는 거, 그리워하다, 놓치다, 이거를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세요. hiss, miss 이런 식으로 연습할 겁니다. Coming up, the first half review time.
Number one. 자, 그리워하다, 놓치다. Miss. 아시겠죠? Miss. I missed my train. 아시겠죠? 아, 그 다음에 I miss you. Miss you. 그러면 뭐예요? 예, 너가 보고 싶어. Miss you. 이렇게도 발음이 바뀝니다. Miss, miss you가 miss you로 바뀌죠. 그죠? 자, 됐고요. 그 다음에는 키스하다, kiss. Kiss. 됐죠? 자, 그 다음에는요. 그래서 화가 난 거죠. 예, 그래서 예, 바로 piss. 화나게 만들다. Piss someone off 해서요. It pisses me off. It pissed me off. 됐고요. Number four. 그래서 막 뭐라고 얘기하는 거죠. 화가 나니까. 그래서 깎아내리다. Diss. Diss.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쉬. 이런 식으로 이렇게 쉬 소리를 내다 hiss. 하지만 일, 이 번만 아셔도 굉장히 뿌듯하다고 느끼시면 되겠습니다. Coming up the second half. Number six. 자, number six도요. 중에서 중상급 단어입니다. 우리가 행복이란 단어가 happiness라고 있잖아요. Happiness. H A P P I N E S S. Happiness. 따라해보세요. Happiness. 그런데 그거보다 어려운 단어, 중상급 단어가 bliss라는 단어가 있어요. B L I S S가 아, 지고지순한 행복 있죠. 완전한 행복. 예, perfect happiness. 이런 상태를 bliss라고 합니다. Bliss. B L I S S. 그런데 이것과 주의하셔야 될 단어가 있어요. B L E S S. 이거랑 헛갈리실까 봐 제가 넣어드렸어요. 누굽니까, 이근철? 계획이 있고 준비 있는 인간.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렇게 짝으로 또 보여드립니다. Bless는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걔는 축복하다예요. Bliss는 축복이 아니고 얘는 행복이에요. 행복. 아시겠죠? 그러니까 bless는 축복하다고, 축복이라고 쓰고 싶으시면은 ing 붙이시면 돼요. Blessing, blessing. 아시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보세요. Bliss, bliss. 아, 기분 좋다. 뭔가 스트레스가 풀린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엔 칠 번이에요. 여러분, 기분 좋은 사람들 중에 하나가 예쁜 알프스에서 사는 스위스 사람들이겠죠? <laughs> 자, 그래서 한번 연결시켜 봤습니다. 그래서 행복 자체 속에서 산다 해보세요. 스위스, 스위스. 한 가지만 주의하세요. 이게 우리가 스위스라고 하는 나라를 우리는 그냥 스위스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영어에서는 스위스가 절대 나라가 아니에요. 이거는 스위스의, 스위스 사람 이런 뜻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면 어? 스위스는 뭐라고 불러야 돼요? 국가명은요? 그래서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뭘까요? 스위스, 스위스 한 다음에 sweet 한 다음에 발음이 스 발음이에요. 스 발음. 스위처가 아니고 스위서예요. 써, 써. 해보세요. Switzerland, Switzerland. Sweet 한 다음에 짧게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sweet 한 다음에 Switzerland, Switzerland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우리가 얘기하는 Switzerland. 예, 뭐예요? 스위스죠, 스위스. Switzerland 그게 아시겠죠? 그래서 Switzerland, Swiss, 스. 근데 T 발음하고 S가 붙으니까 쯔 발음처럼 들리는 것 뿐이에요. 예, 그러니까 잘 안 되시면 그냥 Switzerland 하셔도 돼요. Swiss, 아시겠죠? 해보세요. Switzerland, 됐습니다. 그 다음에 Swiss. 그래서 시계 같은 데나 무슨 어떤 그 물건 같은 데 Swiss made라고 써 있잖아요. 그러면 스위스에서 만들어진 거죠. 아니면 뭐 어, 여러분 스위스 초콜릿 맛있죠, 그죠? 예. 초콜릿은 여러 군데서 만들지만 어쨌든 스위스 초콜릿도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게 스위스, 아 스위스의 혹은 스위스 사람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참고로 스위스는 예, 어, 우리가 Korean 그러면은 한국 사람이라는 뜻도 되고 한국어도 그러잖아요. 근데 스위스는 어, 언어가 네 개가 공식어예요. 그러니까 스위스를 따로 스위스어라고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에, 프랑스 가까운 지역에서는 불어를 쓰고 오스트리아랑 독일 가까운 지역에서는 독어를 쓰고 독어 쓰는 인구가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는 바로 이탈리아 가까운 북부 쪽에서는 바로 예, 이탈리아, Italian을 쓰고요. 그 다음엔 로망슈어라고 예, 중세 이탈리아에 가까운 그런 예, 이타, 아, 로망슈어를 쓴 사람들은 전 국민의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그렇게 한번 비교해 드려봤어요. 자, 그 다음에는요. <clears throat> 그래서 스위스는 알아두시면 좋고요. Number eight. 요거는 중급이지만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후반부에서 단어를 하나만 꼽아라. 그러면 저는 바로 이 단어를 꼽겠습니다. Dismiss. 예, 그래서 miss가 잃어버리는 거죠. 잃어버리는 거. dis, 디아이에스가 멀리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보셔도 되고 miss가 두려워, 아니 뭐죠? 그리워하는데 그리워하지 dis 않다. 그러니까 결국은 해고하는 거죠. 그래서 해고하다, 해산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예, 표현이에요. 보세요. 시작. Dismiss. Dismiss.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게 쉬운 단어가 해고하다는 뜻으로는 fire가 있죠. Fire. 그러니까 fa, fi, 그 다음에 er. 잘하는데 a, fire, fire. 이 발음이잖아요. 그죠? 미국식 영어에서는. 그런데 you are fired. 이거 원래 도널드 트럼프가 제일 많이 TV 프로그램에서 제일 많이 썼던 표현이잖아요. You fired. 너 이제 해고야. 이런 식의 느낌으로, 그죠? 그래서 you are fired. 아시겠죠? 해보세요. You are fired. You're fired. 아니면 you are dismissed. You are dismissed. 이렇게 어렵게 쓰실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군대가 자, 다들 이제 해산, dismissed. 이렇게 보통 얘기합니다. 그래서 얘는 중급이지만 후반부에서 꼭 잡는다면 이 단어가 중요하더라, 시험에서는요. 됐고요. 따라해보세요. Dismiss. 부담되시면 딱 하나만 하세요. Dismiss. 아니면 나는 얘가 부담된다. 그러면 십 번 하셔도 돼요. 꽃 이름. 예, 구 번부터 하고요. 자, 구 번 number nine. 구 번은 아이에스에스로 끝난 단어가 너무 없어서 하나 그냥 제가 이렇게 끼워가지고 넣은 거예요. 얘는 최상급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셔도 돼요. Sub가 subway처럼 sub가 아래란 뜻이고 way가 길이라서 subway가 지하철이잖아요. 그래서 sub가 아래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miss가 보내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남의 밑으로 보낸다라고 해서 예, 복종적인이란 뜻이에요. 근데 얘는 최상급 단어라 지금 모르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구 번은 그냥 한 번만 들어보세요. 예, 반드시 기억하세요. 뭘요? 아, 얘는 나중에도 되는구나. 그러면, 그러면 또 이런 거 기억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해보세요. Submissive.
Submissive. Submissive. 이거 submissive 이거 아니고 submissive, no no no. Submissive. 이거 두 호흡이잖아요. Submissive. 복종적인, 대학원 시험에 많이 나오는 단어고요. 그 다음에 어려운 뭐 고시 같은데 이거 많이 나오는 단어입니다. 아시겠죠? 됐습니다. 자, 마지막 십 번만 기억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전반부에는 알고 계신 Miss, M I S S라는 단어, 후반부에는 바로 꽃 이름 십 번 가볼까요? 자, 우리가 알고 있는 Edel, 그죠? Edelweiss. 우리가 에델바이스, 에델바이스 하잖아요. 자, 따라해보세요. 영어식 발음은 에이돌이에요. 해보세요. Edel, Edelweiss. 위치 아랫입술, 바, 바, 바. 해보세요. Edelweiss, Edelweiss. 여러분, 이거 노래 있죠? Edelweiss, Edelweiss, every morning you greet me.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매일 아침 나를 반겨주는구나, 에델바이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게 독어예요. 그러니까 꽃은요, 마치 별 모양, 불가사리나 별 모양처럼 생겼는데 하얀 거에 그 꽃술이 한 여섯 개인가 일곱 개 이렇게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이렇게 두 줄로 나 있는 그런 거가 아, 기억이 납니다. 근데 하얀데 너무 예뻐요. 그래서 전체를 보면 이렇게 쫙 뭐 이렇게 별 올려놓은, 하얀 별 올려놓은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에요. The Edelweiss가요. 근데 우리나라는 에델바이스죠. Weiss가 우리가 알고 있는 white라는 뜻입니다. 생긴 것도 W로 시작하지만 영어에서, 아, 저, 독어에서는 V라고 읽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Weiss가 white고요. Edel 하는 것이 독어에서는 Edel 이렇게 발음하더라고요. 그래서 Edelweiss 그러면은 noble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고귀한 하얀색, 그게 에델바이스의 원래 뜻입니다. 자, 참고로 말씀드렸습니다. 따라해보세요. Edelweiss. 이 에델바이스 이렇게 발음하시면 사람들이 깜짝 놀랄 겁니다. 아시겠죠? 해보세요. Edelweiss. 후반부 복습할게요. Coming up the second half. 자, review time number six. 자, 우리가 축복합니다 할 때 그거는 bless고요. bless. 아시겠죠? 이거는 bliss는 뭐예요? 아, 완전한 행복이죠. 그래서 완전한 행복감을 얻고 어디로 갔어요? 스위스로 갔죠. 자, 그래서 스위스, 스위스의란 뜻이고, 예, Switzerland, Switzerland. 그래서 sweet 한 다음에 끊고 s, s, s. 그래서 Switzerland. 그러면 그게 스위스란 뜻입니다. 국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가서 이제는 너무 오래 있다 보니까 해고당한 거죠. <laughs> 자, 그래서 dismiss. 아니면 반대로 합시다. 요거를 가서 있다 보니까 세상의 모든 것들을 다 그냥 예, 무시하고 싶은 거죠. 무시하다, 해산하다, 해고하다. 됐고요.
자, 그 다음에는 사람이 이제 기분이 좋아지니까 오케이, 뭐든 다 예, submissive, 복종적으로 이렇게 다 오케이라고 해주는 거고요. 이 단어는 빈도가 되게 떨어지는 게 나중에 하셔도 돼요. 맨 마지막 건 그래서 스위스에서 에델와이스 꽃을 보면서 기분이 좋게 그래서 평생 즐겁게 살았더라. 그래서 Edelweiss, Edelweiss까지 정리되셨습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수고 많으셨고요. 여러분, 구독 버튼 그냥 가지 마시고요. 네, 구독 버튼, 그 다음에 오른쪽에 구독 버튼 오른쪽에 있는 종 모양이 있어요. 눌러주시면 바로 새로운 내용 올라올 때, 아니면 제가 생방송을 할 때 띵 하고 뜨잖아요. 근데 보통 놓치시는 이유가 띵 하고 뜨는 걸 못 보셔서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클릭해 두시면 생방할 때 여러분 질문도 하실 수 있으니까 네, 알림벨도 역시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건강 잘 챙기시고요. 식사는 항상 천천히 하시기 바랍니다. See you next time. Take good care. Bye.